안녕하세요. 태풍입니다. 오늘은 진짜 급매를 찾는 법이라는 주제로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 어, 오늘 영상을 보시고 여러분들도 어, 여러분 나름의 좋은 급매를 찾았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진짜 급매는 무엇일까? 이 사람마다 다 급매의 기준이 다르잖아요. 지금 현재 가격보다 싼 건지, 지금 현장에 나온 매물보다 싼 건지, 아니면은 과거의 어느 시점보다 싼 건지, 이 급매의 기준이 다 달라요. 정말 지금 싼 것이 진짜 급매일까? 아무리 봐도 지금은 좀 오른 것 같은데 지금 오른 거에 비해서 좀 싸다고 해서 급매라고 할 수 있을까? 그래서 이 급매는 사람마다 조금씩 다 다릅니다. 그래서 여기서 저는 이 최고가 혹은 전고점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싶어요. 이 최고가 혹은 전고점이 뭐냐면은 이 아파트의 최고가, 그동안에 이제 이 아파트가 지어지고 지금까지 중에 가장 높은 가격이 얼마였는지, 그게 어떻게 보면 전고점과 같은 이야기죠. 그래서 그게 왜 중요하냐면은 지금 이 아파트가 가격이 떨어졌어도 사람들은 그 데이터를 보거든요. 아, 이 아파트는 그래도 다시 상승을 시작하면 저 가격까지는 갈 수 있겠다. 언젠가는 최고가로 다시 갈 수 있겠다. 혹은 언젠가는 전고점까지는 가능성이 있다. 그렇게 생각하는 거죠. 그게 어떻게 보면 이 아파트의 어, 포텐셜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그 최고가 대비 급매를 찾는 법, 이제 저는 급매라는 거는 어, 가장 높은 가격 대비 싼 가격을 급매라고 이제 생각하는데요. 그러면 정말 최고가 대비 얼마가 하락이 있어야지 싼지, 어, 우리가 또 이게 기준이 다르잖아요. 최고가 대비 십 퍼센트가 싼지, 최고가 대비 이십 퍼센트가 싼지, 이게 사람마다 또 다르단 말이죠. 그리고 그냥 급매만 찾다 보면은 되게 이상한 아파트 있죠. 뭐 사람이 살기 어려운 아파트, 이런 것들도 막 다 조회가 된단 말이죠. 그래서 자신만의 일정한 조건이 좀 맞춰져야 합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어, 아시를 통해서 급매를 찾는 법을 어, 같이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아시를 열면 여기 더보기 옆에, 더보기 옆에 최근 하락이라는 버튼이 있습니다. 최근 하락. 그 최근 하락이라는 버튼을 누르면은 이렇게 최근 하락이죠. 네, 최근 하락이라는 버튼을 누릅니다. 최근 하락이라는 버튼 누르면 이렇게 뜹니다.
먼저 기본적으로 서울, 그리고 시군구, 읍면동. 이건 여러분들이 서울에서 좀 더 이제 디테일하게 보고 싶은 시가 있으면, 혹은 아, 서울시에서 구가 있으면, 혹은 동이 있으면 디테일하게 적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몇 세대, 그리고 여기에는 전 고점이죠. 그 전에 이 아파트가 구억이었는지 십억이었는지, 그 최대가가 얼마였는지, 그 다음에 전체 평형, 이렇게 하는 거죠. 요걸 좀 크게 보면 이렇게 되죠. 서울의 모든 지역. 그리고 저는 어, 너무 적은 세대는 좀 안 좋기 때문에 삼백 세대 이상, 그리고 그 직전에는 구억에서 십억 사이였던 것들을, 그리고 여기에 보면은 최근 두 달로 해야지 좀, 어, 최근 두 달 사이에 거래가 있어야지 이제 조회가 되거든요. 아마 디폴트로는 일주일로 되어 있을 거예요. 그러면은 잘 많이 안 찾아집니다. 그러니까 요렇게 하고 딱 찾아봤어요. 이렇게 하고 찾아봤더니 여기에 제일 먼저 신동아 아파트가 뜨네요. 어, 직전 최저가는, 최고가는 구억 구천이었는데 최저가 대비 오십삼 퍼센트나 떨어진 거죠. 그래프를 보면은 아시래서 이렇게 쭉 떨어진 걸 알 수 있습니다. 근데 사실 이런 것들은, 어, 특수 거래이거나 뭔가 이상한 거래일 가능성이 많습니다. 왜냐면은 너무 오십 퍼센트 이상 떨어진 것들은 제가 쭉 돌려봤는데 잘 찾지 못했거든요. 어쨌든 그래도 우리가 오늘은 방법을 아는 거니까. 그럼 우리가 이제 아파트 이름 알았어요. 동대문구 용두동 신동 아파트. 그렇게 아파트를 알았으면은 네이버 부동산을 통해서 최종 확인해야 됩니다. 네이버 부동산을 열고, 어, 동대문구 용두동 신동 아파트를 검색해 봤어요. 실제 검색해서 최저가를 딱 검색했더니, 어, 여기에는, 음, 최저가가 지금 얼마로 거래됐냐면 사억 육천삼백이라고 되어 있는데 실제로는 그 가격이 없던 거죠. 칠억 구천에 마지막으로, 어, 지금 칠억 구천에 나온 게 떴습니다. 어, 그러니까 좀 아쉽죠. 아, 왜 없지? 그런데 이 칠억 구천도, 어, 우리가 그냥 무시할 가격은 아닌 거죠. 왜냐면 최고가는 그전에는 구억 구천까지 갔으니까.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이 좀 결정을 해야 돼요. 음, 뭐 결정이라기보단 여러분 스스로의 매수, 어, 선을 긋는 거죠. 저는 사실 요걸 할 때 어떤 선을 그었냐면, 여러분 그 코로나가 풀리고 시장에 유동성이 막 확장되고 돈이 풀리면서 대부분의 지역들이 그 이천이십 년 일월부터 그래프가 이렇게 가파르게 올라갑니다. 가파르게 올라가다 내려가다가 다시 살짝 고개를 드는 수준이죠. 그래서 저는 좀 욕심이긴 하지만, 어, 내 매수가의 기준은 물론 전고점 대비 많이 떨어졌는데 혹시 그게 아니더라도 그 가격은 이천이십 년 일월에서 이월 사이의 가격, 그 가격으로 다시 돌아왔으면은 나는 매수를 하고 싶어. 사실 저는 이런 선을 그었죠. 그 가격대가 언제 사실 돌아왔냐면 많은 아파트들을 찾아보면은 이천이십삼 년 일월 혹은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에 그 가격들이 왔어요. 실제로도 여기도 보면은 그 가격대로 잠깐 내려왔었죠. 어, 물론 이게 지금은 이제 없지만 그런 방식으로 우리가 찾아볼 수 있습니다. 예, 그러면 우리가 한번 아실에서 아까 했던 것들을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실에서 여기 더보기를 누른 다음에 최근 하락을 누릅니다. 최근 하락을 누르면 여기 왼쪽에 이제 디폴트로 세팅한 것이 나오는데 요것 때문에 이게 잘 안 눌러져요. 그럼 여기 더보기를 다시 한번 누르면 사라지거든요. 이렇게 사라졌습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아까 얘기한 것처럼 세대수, 나는 삼백 세대 이상, 그 다음에 과거 최고가 얼마? 팔에서 구억. 그러면은 이제 최근 일주일 거래는 요거 하나밖에 안 나오죠. 여기서 좀 바꿔주시는 거죠. 최근 두 달 거래로. 이렇게. 그러면은 우리가 찾고 싶은 나, 아파트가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팔에서 구억도 할 수 있고 구에서 십억도 할 수 있죠. 그럼 아까와 같이 동대문구 용두동 신동아, 얘는 아까 이렇게 번-, 검색하면은 뭔가 쭉 떨어져서 이상했죠. 그럼 다른 아파트 밑에 거 상계동 삼십팔 퍼센트 하락한 아파트. 어, 여기는 뭔가 쭉 떨어진 아파트가 아니지. 한번 확인해 볼까요? 상, 노원구 상계동 상계주공 육 단지를 이렇게 카피합니다. 카피를 하고 네이버 부동산이 들어가는 거죠. 거기서 누릅니다. 상계주공 육 단지. 그러면 우리 아까 최고, 최저가가 얼마였죠? 얘가, 어, 오억 팔천이었죠. 오억 팔천에 이십사 평. 그럼 얘가 지금 이십사 평이 얼마인지 보는 거죠. 전체 면적에서 이십사 평. 이십사 평을 찾고 그 다음에 매매로 바꾼 다음에 오억 사천으로 해보는 거죠. 어, 없죠. 오억 사천이. 최저가는 육억 이천인 거죠. 아, 그러면 사실은 이런 아파트, 지금 이거는 정말 급매로 누군가가 샀던 거죠. 이런 걸 보면은 요거는, 어, 뭐 요렇게 오억 사천 요 가격대였던 거죠. 근데 육억 이천이니까 좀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이왕 열었으니까 한번 더 체크해 보는 거예요. 동일 매물 묶기로 하고, 어, 육억 이천이 최저가 일 층. 일 층은 좀 제외해 보고요. 일 층은 전세가 안 나가니까. 그럼 육억 이천오백짜리. 그럼 요거를 투자할 가치가 있을까? 한번 제, 쟤는 전세가 얼마일까 체크해 보는 거죠. 근데 이억 천밖에 안 되죠. 이억 이천. 그럼 실투가 거의 사억이 들어가니까 제가 원하는 조건이랑 맞지 않는 거죠. 이런 식으로 계속 하나씩 찾아보는 거예요. 서울을 찾아봤으니까 이번에 한번 경기도를 찾아보는 거예요. 어, 경기도 안양시 동안구 비산동 볼까요? 네, 여기도 이렇게 하나가 쭉 떨어져서 거래돼가지고 약간 의심스럽긴 하지만 한번 보도록 해보겠, 하겠습니다. 안양시 동안구 비산동. 이렇게. 그쵸?
삼성 래미안. 우리는 매매로 하고 가격수는 가장 낮은 거. 아까 얼마였죠? 삼십삼 평이 사억 팔천에 거래됐다. 삼십삼 평이 사억 팔천. 여기서 평수를 또 헷갈리시면 안 되죠. 삼십삼 평이 이렇게 되겠죠? 사억 팔천. 근데 사억 팔천 없네요. 육억 칠천. 그러니까 이게 생각보다 이런 가격들이 어, 잘 안 나오는 거죠. 음, 저런 게 보통 보면은 무슨 뭐 가족 간 거래라던가 이런 식으로 된 거죠. 이렇게. 그래서 사실은 그 가족 간 거래가 이게 진짜 찐 거래냐 보려면은 뭐 찾아보면 됩니다. 거래 현황 더보기로 막 해가지고, 네, 이게 뭐 부동산을 통한 거래인가 이런 게 중개 거래네요. 근데 이상하죠? 수정구에서 거래를 했네요. 어, 이게 어디서 거래했는지도 다 나오거든요. 아무튼 이런 방식으로 해가지고 여러분만의 급매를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게 좀 이렇게 손이 많이 가긴 하지만 이걸 통해서 내가 모르는 단지도 확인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우리가 아, 도대체 어, 최고가 대비 얼마가 떨어졌는지도 좀 확인할 수 있어요. 저는 음, 이걸로 대구도 좀 확인해 봤고 충청도도 확인해 봤고 어, 많은 지역들을 확인하면서 혹시 내가 살 수 있는 매물이 무엇인지 계속 체크하고 있습니다. 어, 다음 시간에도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